네, 시작합니다. 올림포스 영어 독해의 기본 이 십 강의 지문 두 번째야. 자, 내용은 거짓으로 밝혀지는 상식에 대한 글이네요. 자, 가볼게요. Life is too short to chase unicorn. 자, 여기서 유니콘을 행운으로 해석했네요. 행운을 쫓기에는 인생은 너무 짧다라는 거야. 자, too to 용법 앞에가 이렇게 생긴 거지. 그 다음에 뒤에 형용사나 부사 나오고 to부정사 나옵니다. 그러면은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지. 우리가 보통 해석하는 건 너무 형용사 부사에서 그 결과 뭐뭐 하지 않다야. 그치? 뭐뭐 할 수 없다. 이렇게 되지. 어, 이렇게 해석해도 되지만 이렇게도 해석해야 돼. to부정사하기에 너무 형용사 부사하다. 지금은 그게 더 어울려. 그래서 지금 행운을 쫓기에는 너무 인생은 짧다라는 거야. 다음에 too to 용법 또 나오지. 그리고 it's too precious. 너무 소중하다라는 거지. To rely on rabbit's foot. 토끼의 발에 의존하기에는 인생은 너무 짧다. 소중, 아, 다시 precious, 소중하다라는 거야. 됐죠? 어, 지금 보면은 rely on 공부해 볼게요. rely on은 의존하다, 달려있다 이런 뜻이지. 자, 동의어 뭐 있지? Depend on, depend upon, 그 다음 turn to, 요 정도는 알아야 됩니다. On 대신에 upon 쓸 수도 있고. 오케이. 자, real solution we seek. 뭐야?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된 거지. 목적어 없잖아, seek 뒤에. 우리가 추구하는 진정한 solution, 해결책은 얘가 주어야 결국. 그 다음에 수일치 볼게요. 확인할게요. Are almost always hiding in plain sight. 자, in plain sight, 아주 잘 보이게 이렇게 해석했죠? 아주 잘 보이게 숨어 있다라는 거야. Unfortunately, 근데 불행히도 they've uh, usually been obscured. 가려져 있습니다. 뭐에 의해? Unbelievable amount of fake. 너무나 많은 거짓, 거짓. 그 다음에 an astounding flood of common sense. Common sense는 상식이야. 그치? 상식의 놀라운 홍수. 얘가 홍수잖아. 홍수에 가려져 있다라는 거지. That turns out to be nonsense. 터무니없는 것으로 밝혀지는 이렇게 된 거지. 됐나요? 좀 지워볼까요? 여기. 자, 네, 자, 그래서 다시 해볼게요. 어, obscure가 가리는 거니까 지금 봐봐. be 피피 수동태 형태라는 거야. 가려지는 거야. 그치? 뭐에 의해서? 다시 unbelievable amount of fake, 엄청 많은 거짓. 그 다음에 astounding flood of common sense that turns out to be nonsense. 터무니없는 거로 밝혀지는 놀라운 상식 홍수에. 됐지? 자, 가려져 있다라는 거야. 말 어려운데 거, 결국 상식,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이 거짓이다라는 거야. 가려져 있다라는 건. 음, 네, 그래서 여기 보면 여기 볼게요. 수동태라는 거 체크. 그 다음에 turned out. Turn out 판명되다지. 그럼 뒤에 to be 형용사, to be 명사 이런 형태 올 수 있어요. 그럼 to be 생략도 가능하고 그 다음 뭐 to 부정사 형태, turn out to 부정사 형태 이런 거 형태 온다. 그래서 지금 to be 어, nonsense, to be 명사가 온 거지. 됐죠? 자, 그 다음 어, 됐죠? 오케이. 그 다음에 ever, 여기서 have you가 생략된 거지. 음, have you ever 음, 다시 아니네요. 음, 아니에요. 그냥 아, did you 정도가 해석됐다고 보면 되겠네. 자, 어쨌든 어, hear your boss evoke. evoke는 이끌어내다야. 너의 상사가 이끌어내는 거 본 적이 있어? 뭐를 이끌어내? The frog in boiling water metaphor. metaphor는 비유란 뜻이야. 끓는 물에 개구리 비유를 이끌어내는 것을 들어본 적이 있냐라는 거야. 자, 여기 나왔지? 지각동사 hear. 얘는 오형식 동사가 있잖아. 그러면 목적어 나오고 목적격 보어 둘이 능동관계일 때, 목적어 목적격 보어 능동관계일 때 동사 원형 진행 강조하려면 현재 분사도 올 수 있지. Hear 나왔고 목적어 목적격 보어의 evoke. 다음 어, toss a frog into a pot of hot water. 뜨거운 물에 그릇에 개구리를 던지면 그러면 it will jump right back out. 그것이 바로 뛰쳐나온다라는 거야. 자, 근데 but if you place, place는 결국 put이지. 놓는 거야. 만약에 네가 frog를 lukewarm, 미지근하냐, 미지근한 물을 올리고 천천히 온도를 높이면 it will boil to death. 그것은 끓어 죽게 된다라는 거지. 오케이? 자, 여기서 raise는 타동사야. 보통 자동사 rise랑 깔아놓지. 그럼 틀린 거죠. It's a lie. 그것은 거짓말이다. A very complete lie. 완전한 거짓말이다 라는 거지. Anyone ever tell you? Fish stink. Stink는 냄새가 나다야. From the head down. 생선은 머리 쪽부터 고약한 냄새가 난다는 말 들어본 적 있냐라는 거야. 근데 그게 또 사실이 아니래요. Just a fish tale. 단지 생선 이야기일 뿐이다. 주격 관계대명사가 꾸며주죠. That turns out to be fishy. 어, 의심스럽게 판명되는, fish가 의심, 의심스러운이라는 뜻이 있어요. 근데 여기 fishy, fishy 센스 있게 쓴 거야. 자, 그 다음 마찬가지 주격 관계대명사 선행사 단수니까 turns 체크하고 turn out 다시 무슨 뜻? 뭐뭐임에 판명되다. 어떤 형태 취한다? 다시 go to be 형용사, to be 명사, 그치? to 생략 가능하고 또는 to 부정사 형태 이런 형태 온다. prove 대신 쓸 수 있는 거 어, 다시 turn out이랑 똑같은 거 prove도 있습니다. 얘도 뒤에 똑같은 형태 취하면 판명되다라는 거야. 됐죠? 글씨가 이쁘지가 않네. 오케이. 자, you may wonder. 너는 의아해할 수 있다라는 거야. 목적어 자리 how 명사절이 온 거야. 또는 간접 의문문이 온 거야. How 주어 동사 순으로 쓰는 겁니다. How it ever became a maxim at all. Maxim은 경언이야. 어떻게 경언이 됐는지 의아해할 수도 있다라는 거야. 사실이 아닌데. Over time, 시간이 지나면서 myths and mistrust, 믿음과 불신이 gets thrown around, 주변에 던져지다 보면, 자, get 피피도 수동태야. 뭐 동작의 수동태 뭐 됐고 어쨌든 get pp, be pp 얘네 다 수동태라는 거지. 자, so often 주변에 던져지다 보면, 그치? 너무 자주. So that 용법이야. 결국 that이 생략된 거지. 그 결과 그럼 어떻게 돼? They eventually feel familiar. 그것들이 친숙하게 느껴지고 결국 얘랑 얘랑 and 기준으로 병렬이야. 또 그것들이 start to sound like the truth. 진실처럼 들리기 시작한다라는 거야. Start는 sounding, 동명사, to부정사, 목적어 자리에 모두 받고 뜻은 같다. 됐죠? 오케이. 자, 첫 두 문장 한번 빠르게 보고 자, 무슨 내용? 거짓으로 밝혀지는 상식. 이상입니다.